와, 안녕하세요, 또박입니다. 자, 1월 25일 저녁에 이렇게 찾아뵙게 됐고요. 에코프로머티 들고 왔습니다. 일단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딱 1초만 드려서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최대한 많은 주주분들께서 봐주셔야 됩니다. 오늘 장에서 9% 넘게 하락을 하면서 끝났잖아요. 0.19%나 하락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직전 저점이었던 16만원 부근까지도 지금 깨트리게 됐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불안해하실까봐 제가 들고 왔는데요. 자, 지금 시간의 매매에서도 특이사항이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마이너스 2.74% 지금 시간에서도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서 지금 벌써 고가 대비해서 1월 11일에 찍었던 2만이 아니라 24만 4천원 대비해서 마이너스 35%까지도 빠지게 됐습니다. 자, 내일 당장 반등이 나온다면 괜찮지만 여기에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게 된다면 조금 더 조정의 골이 깊어질 가능성이 있거든요. 자, 오늘의 수급 추이를 한번 살펴보면 연기금은 지금 계속해서 담아가고 있는 중이고요. 그리고 기관도 7억 가까이, 외국인들이 158억이나 순매수를 해줬음에도 개인들은 171억가량을 팔고 나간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하락폭이 컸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순매수가 이렇게 들어와 줬다는 거예요. 그리고 심지어 프로그램 매매에서도 173억가량의 순매수가 들어왔습니다. 이건 그럼 왜 그래요? 순매수가 들어왔음에도 빠지는 이유, 바로 거래량이 별로 안 터졌기 때문입니다. 자, 일단 거래량 자체가 적다는 건요, 거래할 때 있어서 호가 자체가 그렇게 원활하지가 않다는 겁니다. 누가 호가를 하나 낮춰서 부르게 되면 거기에 따라서 갑자기 그냥 주가가 한 단계 내려가게 될 수도 있는 거고요. 거래량 없을 때 호가를 누가 하나 위로만 불러도 그냥 바로 빨간불을 켜면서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는 뜻이죠. 근데 오늘은 그 반대였고, 왜냐? 2차전지 업황 자체의 투심 자체가 약했습니다. 업황이 날이 갈수록 안 좋아지고 있어요. 그러면서 지금 에코프로도 그렇고요. 오늘도 저점을 깼죠. 48만 2천원. 고점 대비해서 벌써 68%나 빠진 상태고, 에코프로 BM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직 저점을 깨지는 않았지만 고점 대비해서 60%가 넘게 빠졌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에코프로 그룹이 지금 벌써 시총이 50조 가까이가 증발이 됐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미국장에서 테슬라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 어닝 쇼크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미국 시장에서는 특히나 다음 분기에 대한 컨센서스, 가이던스까지 굉장히 중요시 생각하거든요. 아무리 실적이 최고치를 찍었더라도 다음 분기에 뭔가 전망은 좋지 않습니다. 이런 한마디만 나와도 폭락하는 게 미국 시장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근데 가이던스조차 제시를 하지 않았어요. 그러면서 시간외에서 3%가 빠지게 됐고, 이게 오늘 국내 증시에서 2차전지 관련주들이 하락하게 되는 주요 원인으로 작용하게 될 거라고 봐주시면 되죠. 자, 물론 지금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에는 유통 비율 자체가 16.9%로 굉장히 낮은 편에 속하기 때문에 재료로 매매하는 거다기보다는 수급으로 움직이게 돼 있습니다. 지금 떨어지는 와중에 거래량이 별로 안 터지는 거는 오히려 다행인 점이에요. 그렇지만 어쩔 수 없이 에코프로 형제들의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같은 계열사기 때문에, 그리고 같은 2차전지 관련 사업을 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수렴을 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그래서 시장에서 대응하는 방법에 대해서는 소통방에서 계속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죠. 대응 전략도 말씀드리고 시장 방향성 말씀드리고 추천주로 최근에 저는 매일같이 약속 지켜드리고 있습니다. 수익 내드린다는 거. 아직 안 들어와 계신 분들은 꼭 들어와 계세요. 완전 무료니까 여기 아래 번호 8346-2138 여기로 숫자 6만 적어서 문자 신청만 해주시면 비공개 링크만 따로 보내드릴 겁니다. 같이 공부하고 수익 내실 분들만 들어와 계세요. 어차피 지금 8600분 계시기 때문에 안 그래도 지금 하루에 문자가 너무 많이 와서 엄청 바쁩니다. 대신에 함께 하시는 분들은 제가 어떻게 해서든 시간 내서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 문자 보내주시고요. 지금 증시가 밀리는 이유, 에코프로 그룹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1월 15일에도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시장 충격 한 번 더 있을 수 있다. 에코프로가 지지선을 깨버리면 코스닥이 진짜 큰 폭으로 빠질 수가 있다. 그리고 급락이 나오게 된다면 개미들이 대거 던지고 거기에서 빠져나온 수급들이 뭐예요? 지금 시장을 주도하고 있던 반도체나 AI 관련주로 흘러들어갈 거다. 이 방향성을 정확히 맞췄죠. 오직 DS에서만. 이렇게 시장 방향성을 미리미리 준비를 하고 알고 있으면요, 포트폴리오의 힘에 따라서 이렇게 하락장에도 계속 수익이 난다는 거예요. 어쩔 수 없습니다. 이게 섭리이자 불변의 법칙이에요. 자, 지금 실제로 전기차 업계에서 사업을 하고 있는 미국의 완성차 업체 스텔란티스의 최고 경영자는요, 최근에 열렸던 자동차 관련 행사에서 테슬라가 계속해서 가격 인하 정책을 쓸 경우에 전기차 업체는 공멸할 것이다. 결국에 전기차 업체가 피바다가 될 것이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전기차 시장은 지금 무한 경쟁 시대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앞으로 더더욱 심해질 거예요. 배터리 업계도 마찬가지고요. 전기차 판매 순위 또한 비야디한테 선두를 뺏긴 상태죠, 테슬라가. 그러면서 전년 동기에는 마진이 27.9%나 됐는데 작년 3분기 기준으로 마진이 16.3%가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으로 팔긴 더 팔아야 되는데 마진이 점점 내려가고 있는 거야. 배터리는 안 그럴 것 같나요? 배터리 아저씨 박순혁 이사가 그렇게 쓰레기라고 욕했던 LFP가 계속해서 약진하고 있는 이유가 뭔데요? 가성비잖아. 가격을 낮춰야 되니까 LFP를 더욱더 많이 쓰게 되는 거고, 거기에 따라서 지금 우리 배터리 양극재 업체들 전부 영업이익률이 1%대라는 겁니다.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치예요, 이거. 10,000원어치를 팔면 100원을 번다는 거예요. 그럼 그러한 상황이라서 주가가 올라가기가 힘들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DS 가족분들은 반도체, AI 이거 따라가세요 하니까 어때요? 제주 반도체 220%, 폴라리스 오피스 75%, 다 반도체 종목이잖아. 시장에 역행하시면 안 돼요. 정말 무모한 짓입니다. 이제 보통 에코프로 머티에 투자하시는 분들은 2차전지 관련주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던 거고, 9월 달부터 말씀을 드렸어요. 에코프로 거의 고점이었을 때 하루라도 빨리 와야지 지금부터 좋은 종목을 담지 해놓고 우리는 반도체 AI 종목들 담았던 거야. 하지만 1월 달이 된 지금도 아직 저평가 기업들이 많이 남아있다는 거. 오늘부터라도 들어오셔서 같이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에코프로머티는요, 유동비율 때문에 MSCI 편입이 되냐 안 되냐 이거 가지고 말들이 많습니다. 증권 업계에서도 지금 말들이 갈리고 있죠. 그게 왜 그래요?
유동 비율이 너무 낮아. 16%대이기 때문에 몸집은 이만한데 실제로 시장에 나와 있는 거는 이만큼밖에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유안타증권 측의 입장은요, 에코프로머티가 유동 비율이 낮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판단될 가능성이 높다. 편입에 실패할 수도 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다른 데서는 에코프로머티 주가가 단기간에 많이 오르긴 했잖아요. 급등을 했단 말이야. 그래서 그게 또 발목을 잡을 수가 있다. 급등에 따른 편입 실패는요, 이전에 뭐 에코프로 때도 그랬고, 그리고 금양도 급등했다는 이유로 다음 편입 일정에 맞춰서 미뤄진 이력이 있었죠. 이게 또 규정이 따로 있습니다. 5에서 20일은 100%고 25일에서 40일은 200%고 뭐 이런 게 있어요. 자, 일단 MSCI 코리아 종목 편출입에 대한 공시가 언제 나와요? 2월 중순에는 나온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2월 달에 편입이 되기 위해서는 기준일이 1월 18일부터 31일까지입니다. 그리고 18일부터 23일까지의 종가를 참고를 했을 때 한진칼 그리고 에코프로머티는 편입 충족 기준에 만족한다는 거예요. 이거는 참 다행인 부분입니다. 하지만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게 에코프로머티가 아직까지는 거래가 시작된 지 만 3개월이 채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미달 때문에 MSCI 지수 편출입 방법론으로는 이번이 아닌 5월 편입 가능성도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실망 매물도 쏟아져 나올 수가 있겠죠. 자, 그러나 여기까지 봐주셔야 돼요. 거래일이 충족되지 않더라도 대형 IPO 종목으로 분류가 돼서 편입이 되었던 기존 사례가 있다는 점을 감안했을 때 실제로 2월 달에 중순에 발표가 나온다 그랬죠. 그 발표를 지켜볼 필요가 있겠다. 시장에서는 지금 불확실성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항상 그래왔어요. 불확실성을 굉장히 싫어하는데 지금 2차전지 업황이 낮아지고 있는 와중에 뭔가 건덕지가 있어야 되는데 MSCI 편출입 관련해서도 지금 양쪽 의견이 막 대립이 있다 보니까 사람들이 갈팡질팡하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어때요? 지금 계속 음봉이 나오다 보니까 개인들은 계속 팔고 있죠. 반면에 외국인들은 계속 사고 있고. 자, 지금 이렇게 엇갈리고 있는 만큼 우리는 수급 추이를 계속 모니터링하고 일단 내일 장중의 흐름이 어떤지, 그리고 내일 주봉이 마감되기 때문에 주봉도 마감이 어떻게 되는지 좀 빠르게 대응을 해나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대응 전략이나 시장 방향성 잡아드리는 거는 걱정하지 마세요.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계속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제 영상 봐주시는 분들은 링크 받아가셔서 입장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일은 그래도 반등이 나와주길 기대하면서 또바기와 함께 지켜보자고요. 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소통방 링크는 여기 번호로 숫자 6만 적어서 문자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문 닫기 전에 들어오실 분들은 얼른 들어오셔야 돼요. 자, 여러분들이 소통방 들어오시면요, 누구에게나 매일 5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경제 시황이라든지 주요 뉴스 기사를 제공해드리고요. 장 마감 이후나 전에도 특징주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도움 많이 될 거고요. 그리고 저희가 기업 분석 자료라든지 우리 가족분들의 수익 인증글까지 DS경제연구소 카페 그리고 블로그에다가 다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방문해 보시면 좋겠고요. 비공개로 운영 중인 소통방이라서 저희가 먼저 연락을 드린다든지 광고 같은 거를 일절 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아까 말씀드렸던 번호 8346-2138번으로 숫자 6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바로 링크 발송해 드릴 거예요. 매일 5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추천해 드린다 그랬는데 이제 이런 식으로 장중이나 장전에도 재료가 좋고 수급이 좋은 게 포착이 되면 저희가 회의를 통해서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종목들로 우리 가족분들이 직접 DS경제연구소 카페나 블로그에다가 수익 인증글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죠. 44%, 74%, 20%, 20% 이런 식으로 주도주는 그대로 가져가면서 다른 종목들로도 수익을 올리는 복리 효과까지 누릴 수가 있을 겁니다. 여기도 지금 다른 가족분의 수익 인증글이죠. 30%, 44%. 이 가족분은 지금 실현 손익도 1,000만 원이 넘어가네요. 이런 거를 여러분들도 어렵지 않게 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여기도 보세요. 수익 인증 너무 많죠. 26%, 47%, 20%. 이수페타시스는 스윙 투자로 해서 200% 넘게 수익이 났죠. 그리고 투자하실 때 있어서 정보력은 무조건 핵심이기 때문에 종목 관련이나 이제 경제 관련한 뉴스들 수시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 전망 자료라든지 도대체 이 기업이 왜 좋고 이 산업이 왜 성장할 수밖에 없는지를 다 설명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국내 시장 자체가 규모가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글로벌 경제에 따라서 이리저리 휘둘릴 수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장전 아침마다 세계의 주요 뉴스가 뭐가 있었는지 경제 시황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작성해 드리고 있죠. 저희가 이렇게 올려드리는 경제 시황을 꾸준히 보시면요, 아무리 주린이 분이라도 이 시장을 바라보는 시야 자체가 넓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같이 이것저것 공부해 나가다 보면요, 앞으로 시장이 올라가든 빠지든 정말 두려울 게 없을 겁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리고 오전장이 마감되고랑 오후장까지 마감이 되고 나서 이렇게 데일리 리포트를 표로 깔끔하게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뭐 재건 관련주면 어떤 종목이 오늘 주목을 받았고 어떤 이슈 때문에 오르게 됐는지 이것도 참고하시면 시장의 흐름에 대해서 여러분이 감을 잡으실 수가 있는 좋은 포인트로 작용하게 될 거예요. 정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투자하시면서 투기가 아닌 좋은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어서 이렇게 무료 소통방까지 만들어서 운영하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은 그냥 들어오셔서 즐기시면 됩니다. 그러면 앞으로 투자가 어려운 게 아니라 정말 쉽다, 행복하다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 시장의 힘도 믿으셔야 되고요. 그리고 또바기도 믿어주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떻게 들어오신다 그랬죠? 여기 번호 8346-2138로 숫자 6만 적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기에요. 지금 안 보내고 이따 보낼라 그러면 또 까먹는다, 그죠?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리고 있을 때 핸드폰 꺼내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링크 보내드릴 거니까요. 정말 편하게 부담 없이 들어오셔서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참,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아직도 안 눌러주신 분들 안 계시죠? 저희가 무료로 많은 걸 드리고는 있지만 구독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는 건 필수예요. 자, 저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정보, 좋은 종목 들고 와서 다시 여러분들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또 봐.